내장은 우리가 일본의 교포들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음. 바로 이제 호르몬.
호르몬 호르몬 호르몬.
아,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먹죠. 호르몬에서 소, 돼지나 소의 내장을 먹는데 이거는 이제 길에서 파는 돼지 간구이 이런 겁니다.
음.
값이 싸요. 하나에 뭐 한 꼬치에 칠백 원 이렇게 받아요. 옆엔 호르몬으로 국수도 말아 팝니다.
음.
우동으로. 호르몬이란 말이 표준어는 호르모노. 근데 오사카 사투리 호르몬 그러면 그 버린 것이란 뜻이랍니다. 버린 것. 예. 그래서 고기는 좀 있는 사람들이 먹고 내장을 버리니까 우리는 내장 먹는 법을 조선인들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재일교포들이 그걸 만들어 손질해서 팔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일본의 야끼니쿠라고 하는 불고기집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계기가 바로 오사카 교민들인 거죠.
아.
근데 거기에는 우리 정치사의 아픔이 있었어요. 미국이 일본을 항복시킨 다음에 동남아시아 전선과 일본에 들어와서 일하는 사람들을 다 무장해제시키죠. 조선인이기 전에 일본 사람을 위해서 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범죄자로 보는 거죠. 그래서 조사를 한 다음에 조선인이면 귀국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일부는 귀국을 하지 않았어요. 왜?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저 귀국해봐야 먹고 살 게 없다.
음.
네. 둘째, 여기서 일본에 살면서 조금 돈과 재물을 조금 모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돈도 일정량 이상 못 가져가게 하고 미군이.
결혼하고.
그다음에 물건도 킬로그램을 정해놓고 못 가져가게 가게 했어요. 재산을 버리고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일본에 눌러 살게 됩니다. 그분들이 오사카 재일동포 사회를 처음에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분들이 그 전까지는 일본의 국적을 받고 식민지였으니까 살 수 있었겠지만 갑자기 일본 사람들이 배신을 합니다. 갑자기 난민으로 만들어버려요.
음, 음.
국적은 조선인데 남쪽에는 대한민국이 생기고 북쪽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생기죠. 근데 옛날 조선인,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조선이라는 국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공중에 붕 떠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적을 주기 시작한 건 한일협정 이후입니다. 그 전까지는 대한민국 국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없죠. 취직이 안 됩니다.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결국은 저런 식당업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오사카에 내장구이집을 하는 우리 동포가 많아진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슴 아픈 거죠.
어.
우리가 너무나 국력이 힘이 없어서 사람이 끌려가서 거기서 눌러 앉아서 장사를 해서 먹고 살았다는 것. 일본도 책임 안 져주고 우리도 거기에 대해서 관심과 책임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 식으로 일본에서 내장구이의 역사가 퍼졌고 일본 전국에 불고기집, 내장구이집이 엄청 많아요, 지금.
네.
근데 그게 일본 사람들은 우리가 시작했다는 걸 잘 모르는, 젊은 세대는 잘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